안녕하세요. 지금 그저 평화롭고 싶다 사모님 만나 뵈러 지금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지방? 지방은 아니지, 가까우니까 한 100km? 지금 출발합니다. 뭐 소송은 뭐 변호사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건 뭐 변호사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뭐 제가 관여할 건 아니고, 실무적인 거 필요하시면 도움 주시면 요청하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노력을 할 건데, 이렇게 전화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. 100번 전화로 알려드리고 설명을 해도 이해를 못 하시거나 아니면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렇다고 그저 평화롭다 사모님이 이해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해서 상간녀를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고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만나 뵐 건데, 김국장 때문에 지금 한 15분 늦어진 것 같아요. 왜 미쳐? 아니,
뭐만 잘못되면 나요.
뭐든지 잘못되면 다 김국장 채미고, 원래 그런 거, 인생살이가 그런 거. 제가 딱 15분 전에 가자고 했는데,
아니 혼자 간다 그러더니,
아니, 통화 중이니까 혼자 간다고 빈말로 한 거지. 나 가면서 통화할 게 얼마나 많은데.
아.